네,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오늘 이제 <clears throat> 소개해드릴 장비는 콤팩타입니다. 콤팩타. 로빈 엔진이 장착된 30kg급 콤팩타입니다. 이 제품은 이 차에 장착하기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일반 SUV나 이런 데 싣고 다닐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폭이 좁기 때문에 하수구 공사하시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무거운 게 싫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이 이제 주로 구매를 하십니다. 이렇게 이제 접이식 핸들이기 때문에 이 볼트를 잠그시고 이렇게 접어서 사용할 수가 있죠. 이제 완전히 접을 수도 있고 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이 RPM은 이쪽에서 이렇게 조정을 하는 겁니다. 수동입니다. 케이블 타입이 아니고 수동으로 이제 RPM을 높이고 on/off 스위치. 이거는 이제 연료 코크입니다. 이쪽에서 엔진 오일을 흘러 넘칠 때까지 넣어주시는 겁니다. 저희는 콤팩타를 출고할 때 저희가 이제 엔진 오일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직접 돌려본 다음에 출고를 합니다. 그래서 엔진 오일을 따로 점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게 이제 이렇게 접이식이기 때문에 싣고 다니기도 좋고요. 그 다음에 혼자 이렇게 차에 싣기도 가능합니다. 이게 일자 엔진, OHV 엔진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기울어져도 또 엔진이 그대로 시동이 걸리죠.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이제 제타 30kg급 콤팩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